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원문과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두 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말씀 읽었습니다. 원문을 읽겠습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מאורות ברקיע השמים להבדיל בין היום ובין הלילה והיו לאותות ולמועדים ולימים ולשנים. 하나님의 가라사대 궁창에 광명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통합성경으로 넘어갑니다. 통합성경에 보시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태에다가, 잠깐만요. 창세, 에, 잠깐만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태에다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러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다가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래서 빛이 존재하게 되었는데 빛의 사명은 빛과 어둠을 나누는 일이죠. 두 번째 날에는요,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궁창을 만드신 다음에 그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십니다. 이 두 번째 날에 하늘의 궁창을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일 장에서 첫째 날, 그리고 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것들을 넷째 날, 그리고 다섯째 날, 그리고 여섯째 날을 채우시고 기능과 역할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첫 번째 요소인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 존재 상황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만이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에 대한 상황과 배경과 그리고 기능 역할까지 이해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 기본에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을 채우시고 기능과 역할을 하게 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하늘의 궁창이 광명이 있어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하늘이 창세기 일 장 첫째 날에 어떻게 생성이 됐는가, 그리고 궁창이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가, 그리고 이 광명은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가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늘과 궁창과 광명이 어떠한 상태에서 존재하게 되었는가를 알지 못한다면 일 장 십사 절 넷째 날의 상황에 대해서는 뭐 아나 말나 그런 결과가 돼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하늘의 광명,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그러니까 이 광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겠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오루를 빛이라고 합니다. 오루, 빛. 이백십육 번을 원전에서 검색해서 보시면 통일해서 빛이라고 번역된 게 아니고요, 태양이라고 번역한 데가 있는가 하면 뭐 다양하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때문에 한글 성경으로 이 빛이라는 단어로 성경을 읽는 것보다는 오루로 읽는 게 훨씬 더 성경을 이해하는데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 오루에다가요 물질 명사를 의미하는 멤을 접두하면 이게 마오루가 됩니다. 이 마오루가 뭐냐면 바로 광명들이에요. 그러면 이 빛에 의해서, 오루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는 실체가 뭐냐면 광명들인데, 이 광명들에는 어떤 광명이 있느냐? 큰 광명, 작은 광명, 별들이 있습니다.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밤의 광, 에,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별들도 밤을 주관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자, 해, 달, 별이 큰 광명, 작은 광명, 별들인데, 해는 낮을, 달은 밤을, 별들도 밤을 이렇게 주관하게 되는데 빛에 의해서 존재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오르가, 오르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광명, 마오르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때문에 계시록에서는 이 해, 달, 별, 곧 광명들도 사라져버리고 오직 못만 남느냐, 이 빛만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도 어떤 사람은 해의 역할로, 어떤 사람은 달의 역할로, 어떤 사람은 별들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제 하나님이 창조 사역 모두 다 마치게 되면은 이 광명이나 또는 별들이 존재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없어지고 오직 빛만 존재하게 되죠. 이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광명들은 곧 해, 달, 별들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에 의해서 각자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들입니다. 이 광명들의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 하늘의 궁창은 이게 하나님의 보좌를 얘기하죠. 하늘의 궁창에 광명들이 존재합니다. 이 광명들은 해, 달, 별들입니다. 해, 달, 별들이 사역하는 것은 주야를 나누게 하는 사역들입니다. 그런데 계시록 사 장 이 절에서는 하늘의 보좌에, 하늘의 보좌라는 것은 궁창이죠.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만드셨다는 얘기죠. 계시록 사 장 오 절에서는 보좌로부터 어디? 보좌 궁창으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여기서 이제 등불이 등장하게 되네요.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여기서 등불이 뭐냐 하면은 지금 영들로 발전했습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에서는 이 눈들은, 잘 보십시오. 이 광명이 보좌에서 등불로 발전했고 이 등불이 영들이고요. 이 영들이 뭐냐면 바로 눈들이라는 말입니다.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들이라, 파송된 영들이라. 그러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 영은 어떤 존재를 얘기할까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파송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땅에 보내심을 입은 일곱 영들, 그 영들의 실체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빛을 영접해서 곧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리스도화 되어졌다 한다면 이 그리스도화 되어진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땅에 파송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내가 영들이라는 존재에 포함되어 있다 한다면 땅에서 하나님이 너는 이러이러한 사역을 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광명들, 어떤 사람은 해로서, 어떤 사람은 달로서, 어떤 사람은 별로서 사역을 반드시 감당해야 됩니다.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사람들입니다. 영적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광명은, 여기 광명은 해, 달, 별이 다 포함됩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 그리고 일곱 눈들입니다. 이 눈들은 옵달모스는 계시록 일 장 십사 절에서 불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곱 영들. 그런데 이 영들은요, 영은 하나님의 영들만 있는 게 아니고 마귀 영도 있어요. 이것을 지난 시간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오 절 말씀에서 읽어봤고요. 오늘 아침에는 이 눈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눈이라는 단어가 뭐라고, 뭐라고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옵달모이 복수고요. 단수는 옵달모스입니다. 눈들입니다. 그러므로 자, 여러분 눈 가지고 있죠? 이 눈은 이 육체에 달린 눈, 이것도 물론 의미합니다만 내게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그 존재가 어떤 존재냐 이겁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 아니면 마귀를 내가 받아들였느냐 하는 말이에요. 이 내가 마귀를 받아들였다 하면 내 눈이 마귀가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영접했다 한다면 내 눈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시점에서 모든 세상의 사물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 마귀를 영접한 자는 마귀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한 자들은 하나님을 영접한 자들은 긍정적인 측면으로, 곧 왜냐? 하나님의 역사성과 동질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관찰하고 그리고 존재하게 되지만, 마귀 영을, 마귀의 눈을 가지고 있는 자는 부정적인 측면밖에 없어요. 모든 것이 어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눈이 어떤 눈이냐, 어떤 영을 영접했느냐, 어떤 영에게 소속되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사상과 철학과 이념이 달라집니다. 어둠이냐 빛이냐. 네, 눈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눈은 그랬습니다. 너희가 영접한 영은, 이렇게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너의 눈이 성하면 그랬는데 하플루스예요. 하플루스라는 것은 역지 않다 이겁니다. 그래서 사전의 뜻이 순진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의 눈이 순진하면 너의 눈이 너가 영접한 하나님의 영에 다른 것을 플러스 마이너스 하지 않았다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했는데요. 나쁘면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포네로스입니다. 악하다 이런 뜻이에요. 너의 눈이 악하면 어두움이죠. 사단입니다. 너의 눈이 악하면, 너의 눈이 마귀의 영이면 온, 너의 온 몸이 σκοτεινόν 어두움이다 이겁니다. 당연한 거죠. Εἰον τὸ φῶς τὸ ἐν σοι, 너의 내 안에 있는 그 빛이 σκότος 어둠이라면 그 어둠이 얼마나 하겠느냐. 자, 여러분, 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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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께서 소경된 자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눈은 지금 성경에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빛을 얘기하죠. 빛은 빛인데 어떤 빛이냐? 어둠의 빛이냐? 밝은 빛이냐? 차이점이에요. 그러면 이 소경의 눈을 열어주셨다는 것은 물론 육신의 눈을 열어주신 것도 해당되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마귀 영을 가지고 있어서 보는 것마다 부정적이고 어둠을 보는 그 눈, 마귀에 가지고 있는 그 눈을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어둠만 볼 수 있었던 그 눈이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밝은 빛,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눈이 됐네요. 이게 눈고침의 이후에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실상입니다. 그런데도 성경의 독자들은 육신의 눈을 고쳐주시는 것만 기적으로 알고 또 믿고 사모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과 또 하시고자 하는 일들은 전혀 상관이 없게 되어져 버립니다. 눈, 여러분 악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선한 눈을 가지고 계십니까? 다르게 표현하자면 빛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둠을 가지고 있습니까? 빛을 가지고 있다면 빛에 속한 사람이요, 어둠을 가지고 있다면 어둠의 사람입니다. 원문의 뜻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에서 너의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너의 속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어둠의 빛입니까? 아니면 밝은 빛입니까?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는요, 하나님의 영을 영접했느냐 아니면 마귀의 영을 영접했느냐 하는 차이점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이것도 육신의 눈 맞지만 영적 눈을 생각하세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왜 그 티는 잘 보일까요? 근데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한다겠습니다. 이 들보가 뭘까요? 내가 들보로 가려져 있으니까 자기 자신은 모르는 거예요. 남만 보여요. 다른 사람만 보여요. 그 보이는 그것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아사라 아사라 그러면 안 되죠. 마태복음 칠 장 오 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너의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띠를 빼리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형제에게 야, 너 티를 빼 그렇게 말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한 사람은요, 전부 다 뭐냐면 가식과 외식으로 포장되어 있어요. 다르게 표현하자면 자기 자신이 진실성은 없고요, 외식만 있다는 겁니다. 다른 것으로 포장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믿은 척 한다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해서 온통 어둠이면서 빛이란 존재는 아예 없는 거예요. 온통 어둠이면서 교회 출입하면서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남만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하늘의 궁창에 그랬어요. 하늘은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궁창은 보좌죠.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광명이요. 그런데 이 광명이 어떤 광명입니까? 해, 달, 별이 있어요. 해는 낮을, 달은 밤을, 별들도 밤을 주장합니다. 이거 자체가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 속에 있어요. 이 해, 달, 별들도 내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어떨 때는 빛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해로 사역하게 하시고, 어떤 자에게는 달로 사역하게 하시고, 어떤 자에게는 별들로 사역하게 하십니다. 이 사역할 때는 하나님의 필요성에 의해서 그렇게 사역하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영, 사탄도 창조하셨어요. 왜요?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로 양육하실 때에 이 영이 필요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는 사단에게 내준 바 돼요. 욥기서 보면 잘 알 수 있죠. 이번에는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의 눈을 옵달모스예요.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눈이요, 눈 뜨지 못한 사람이 보고 싶은 것은 당연한 거죠. 그래 예수께서 와서 내 눈을 열어달라고 아우성 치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네 믿음대로 되라 했어요. 그런데 이 육신의 눈은 바라보지 못할 때 보고 싶어 하는 간절하지만 이 영의 눈이 소경인 것을 자신이 깨닫지 못할 때에는 간절한 소망이 있을까요? 다르게 표현하자면요, 내 눈들이 세상의 재물로만 꽉 차 있다 한다면, 세상의 명예의 욕심으로 꽉 차 있다 한다면, 자, 밝은 빛을 보고자 하는, 알고자 하는 그런 의욕이 있을까요? 그러한 재물욕이나 명예욕에 사로잡혀 있는 그 상태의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겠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모르잖아요. 그래서 물욕이나 명예욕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달의 주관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할 때에는 누가 필요하느냐? 사단이 필요해요. 시련을 주시죠. 고난을 주시죠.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명예욕이나 그 물욕을 싹 쓸어버리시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찾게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치료해 주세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물욕이나 이런 명예욕이나 이것을 치워버리기 전에 스스로 치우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이 눈, 귀, 하나님의 실상을 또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귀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 따라서 마귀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귀를 말씀하십니다. 이런 눈, 귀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왜 눈을 가지고 있고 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또는 마귀의 음성을 구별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나 하나님을 보지도 못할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로마서 십일 장 팔 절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했는데요. 원문은 푸뉴마입니다. 영입니다. 혼미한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담과 같으니라. 왜 이럴까요? 왜? 완악하기 때문에 이왕 완악하려면 더 완악해져 버리라 이겁니다.
마지막, 마지막까지 극치까지 도달했을 때 그때 쌍손을 들게 되는 거예요. 천부여 의지 없어 내가 왔나이다. 그러기 전에 회개해야죠. 사람 간사한 것 같이 치료할 약이 없어요. 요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이 주야로 마음이 변하는 것 같이 그런 사람들에게는 치료할 약이 없어요. 오직 시련과 고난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구 절입니다. 만일 너희 눈이 너로 범죄케 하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사단의 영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 넣어버리라, 이 말씀이에요. 아니, 세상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육신의 눈을 주셔서 사물을 바라보게 만드셨는데 만들어 주실 때는 언제고 언제 눈을 빼버릴 때는 언제일까요? 그 말씀이 아니고 너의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내가 영접한 영이 일곱 눈이 내가 영접한 빛이 나를 범죄케 하거든 그 눈을 빼어내어버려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당연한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다르게 표현하자면 너희가 빛과 어두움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요즘에 사람들은 너무 능력이 많아가지고요, 빛도 섬기고 어둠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내게 재물 복을 아니 풍성하게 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 헌물 드리고요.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 건축 헌금을 드려서 하나님의 성전 지을게 할게요. 아사라, 돈 줘보세요. 교회 지어서 헌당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그거 원치 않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구하시는 게 뭡니까? 너 자신을 요구하십니다. 나를 요구하십니다. 나를 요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뭘 구하라는 말씀일까요? 무엇을 찾으라는 말씀일까요? 무엇을 두드리라는 말씀일까요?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의 자신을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볼 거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옵달모스가 아노이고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들이 지옥 눈이 열려지기를 원하나이다. 천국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쫓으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뭘 살펴보고 있습니까? 이 눈이에요. 지금 왜 눈이 여기까지 왔나요? 보십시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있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으라 그랬습니다. 이 광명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들, 일곱 눈들입니다. 이 눈들을 지금 신약 성경에서 다양하게 말씀하시는데, 성경 독자들은 이 육신의 눈으로만 성경을 읽고 해석한다면 그 사람 눈은 어둠에 속한 눈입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성경을 제대로 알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